우담 죽염이라 팔백 도에서 천 도에 각 스물한 번 계속 하는 거죠. 대장암 판정을 받았어요. 거의 구십구 퍼센트 다 찾아봤는데 제약회사에서도 아직까지는 못 봤습니다. 주식회사 우담죽염 대표 김동식입니다. 죽염 만드는 회사입니다. 죽염이란 게 원래 민가에서 내려오는 전통 식품인데 우담죽염이라고 해가지고 소쓸개즙을 첨가해서 넣었던 그 죽염이 대대로 이렇게 내려오고 있었는데 소쓸개즙을 구하기에 너무 힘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점차 사라지고 그 명맥이 한 군데서만 이어져서 내려오던 죽염입니다. 인산 김일훈 씨가 썼던 책에 소쓸개즙을 넣은 우담죽염을 죽염 중에서 가장 좋은 죽염이라고 이렇게 칭하고 있는데, 동의보감에서도 이제 소쓸개즙이 아주 좋은 약재로 이렇게 쓰이는 걸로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일반 죽염은 염증이라든가 항염에 되게 좋은 죽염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소쓸개즙이 들어가면서 진정효과라든가 소화작용에 아주 좋은 걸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죽염을 저도 이제 만들면서 제일 하고 싶었던 것이 이게 왜 사람 몸에 좋고 어떤 부분이 좋은가 그 성분을 갖다가 좀 알고 싶어가지고 식품 클러스터라든가 이런 데 이제 많이 의뢰를 했는데, 소금이다 보니까 정확한 성분을 알기 되게 어렵더라고요. 기계가 다 망가지더라고요. 염분이다 보니까. 그래서 미국이라든가 이런 이제 그 연구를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알아봤는데 염분이다 보니까 다들 거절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학술적인 어떤 그런 부분보다도 보통 죽염도 저도 알아보니까 먹고 반응이라든가 어떤 완치 같은 걸로만 설명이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에 이걸 만들기 전에 위 안 좋은 사람들한테 다 먹여봤더니 한 팔십 퍼센트가 효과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것 때문에 이제 제가 만들기 시작한 거죠. 특허를 먼저 받았는데 특허를 받기는 그렇게 어렵진 않았어요. 소쓸개즙에 대한 성분이라든가 동의보감에서도 이렇게 많이 언급이 되기도 하고, 제약회사에서도 소쓸개즙으로 약을 지금 많이 만들고 있다 보니까 성능이라든가 이런 효과에 대해서는 특허를 받는 데는 되게 이렇게 편하게 받을 수 있었는데, 식약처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소쓸개즙이다 보니까 오랫동안 저희가 이제 문의를 하고 안전성이라든가 이런 걸 좀 많이 확보를 한 다음에 좀 어렵게 이렇게 저희가 받아냈습니다. 지금 우담죽염 생산하는 곳은 전국에서 저희가 유일한 것으로 제가 알고 있고요. 어머니가 가서 배웠던 그 우담죽염 만드시는 분이 마지막이었고 저희가 이제 그걸 이어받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민가에서 만들었을 때는 대나무에 이제 소금을 놓고 토굴 안에 왕겨를 갖다 위에 뿌려가지고 불을 붙여가지고 먼저 찌는 거죠. 먼저 쪄가지고 그 대나무 진액이 소금 안에 다 들어가게끔 충분한 열을 가한 다음에 그 죽염을 꺼내서 태우는 거죠. 이제 그 방식이 이제 원래 전통 내려오는 방식이고, 예전에 죽염을 만들었던 집안들 가서 물어보고 하니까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죽염을 스무 번 이상 꼬야지만 죽염이 탄생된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도 스물한 번을 꾸게 된 거고, 소금을 꾸고 그걸 가루로 만든 다음에 소쓸개즙을 혼합을 시켜가지고 그리고 나서 대나무에 놓고 태우는 이제 그 과정을 스물한 번 계속 하는 거죠. 먼저 대나무에 이제 소금을 넣고 바로 태우는 과정이 아니라 이제 이 가마는 참나무로 저희가 찌는 가마, 그래서 다른 죽염에는 없는 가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십사 시간 저희가 찌고 나서 그러면 이제 대나무 진액이 이제 소금에 다 들어가고 나면 그때 이제 이 꺼내서 이제 여기 소성 가마로 넣어가지고 여기서 태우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죽염들 다 찾아봤는데 이 찌는 과정을 갖고 있는 죽염은 제가 아직까지는 못 봤습니다. 죽염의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뭐냐면 대나무 진액, 다시 말해서 죽력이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 죽력이 최대한 소금에 혼합이 되도록 만들어야 되는데 바로 태워버리면은 죽력이 소금에 충분히 들어가지 못한 상태에서 날아가 버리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제 찌는 과정 때문에 거의 구십구 퍼센트 그 죽력이 소금에 다 들어가게 한 다음에 저희가 태우기 때문에 이제 죽력의 효과라든가 이걸 좀 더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팔백 도에서 천 도에 가까운 온도로 태워가지고 거기서 소금 기둥이 나오면 다시 갈고 그걸 또 소쓸개즙하고 혼합해가지고 다시 이 과정을 계속 반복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이런 과정을 스물한 번이나 꾸다 보니까 손실이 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천일염 백 킬로그램 가지고 시작하면 삼십 킬로그램 정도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민가에서 죽염이 이제 내려올 때는 스무 번 이상을 꼬야지만 죽염이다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들었는데 이제 민가에서 만들다 보니까 이게 좀 어려움을 많이 겪고 이제 안 만드는 민가들이 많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그러다 보니까 죽염이 스님들이 이제 만들기 시작한 겁니다. 불가에서는 구라는 숫자가 마지막 숫자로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홉 번 꾸는 걸로 이제 정설이 됐더라고요. 아홉 번을 꾸는 근거를 갖다가 이제 제가 많이 찾으러 다녔거든요. 구중구포라는 말을 제가 제일 많이 들었어요. 구중구포라는 것은 차를 제조할 때 쓰이는 말로 아홉 번 찌고 아홉 번 말린다는 뜻을 갖고 있는 용어인데, 근데 그 용어는 죽염하고는 전혀 안 맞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민가 전통 방식을 좀 따르고 싶고, 이제 저도 이제 실험을 많이 해봤어요. 아홉 번 꿀고 열 번 꾸고 열한 번 꾸고, 그러니까 스물한 번까지 껐을 때 효능이라든가 주변의 효과라든가 이걸 봤을 때 스물한 번 꾼 것이 가장 많은 효과를 얻는다는 걸 제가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 방식을 제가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담 죽염이 드시고 반응을 보면 위궤양이라든가 장염, 소화기관에 탁월한 효과를 얻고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성분 분석을 했을 때 다른 죽염하고 가장 큰 차이가 나는 게 유황 성분이 더 많더라고요. 계란 냄새라든가 이런 냄새가 좀 많이 나기 시작하고, 가장 좋은 것은 소화기관하고 그다음에 염증, 구내염이라든가 잇몸병이라든가 이런 데 다른 죽염보다 훨씬 더 많은 효과를 얻고 있는 걸로 제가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유황이 항산화 작용도 많이 하고 사람 몸에 산성으로 많이 변하고 있는 그 과정에서 억제를 해주고 노화 방지라는 이런 데 아주 좋은 걸로 제가 이제 알고 있습니다. 천일염이 여기저기서 많이 나오고 있는데 신안 천일염이 가장 좋다라고 알고 있고, 저희가 이제 직접 신안에 가가지고 가장 깨끗하게 만드는 제일 좋은 천일염만 골라서 받아가지고 오고 있습니다. 죽염 공장을 한다면 대나무를 대량으로 구매를 해가지고 죽염을 만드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대나무가 습도에 많이 약하다 보니까 금방 썩고 곰팡이가 빨리 쓰는 데가 이제 바로 대나무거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곰팡이 끼는 대나무는 절대 사용하기 싫어가지고 돈이 많이 들어가지만 소량으로 저희가 그때그때 구매를 해가지고 가장 신선한 좋은 질의 대나무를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죽염은 소금이다 보니까 좀 짜니까 가장 좋은 것은 죽염을 먹고 바로 이제 물 한 잔 먹어도 되고요. 잇몸병이라든가 입 안에 안 좋으신 분들은 입 안에서 일 분 정도 녹여가지고 물하고 같이 드셔도 되고, 따뜻한 물에 녹인 다음에 같이 이렇게 마셔도 되고요. 고기라든가 이제 계란 같은 거 이렇게 찍어 드셔도 되고, 스테이크를 그냥 먹는 것보다도 죽염을 좀 타서 먹으면 풍미가 훨씬 더 많이 가해지고 몸에도 좋고 소화도 잘 되고 그렇습니다.
우담 죽염이 일반 소금보다 염분이 좀 더 얕다 보니까 이제 요리에 많이 적극적으로 사용하는 것보다도 가미해서 드시는 것이 가장 좋더라고요. 죽염을 섭취할 때 짠 음식을 먹은 다음에 바로 죽염을 먹으면 아무래도 나트륨이 많이 들어오게 되기 때문에 음식을 드시고 나서 바로 죽염을 드시는 것은 삼가했으면 좋겠습니다. 죽염은 햇빛에 안 쬐는 곳에 이렇게 놓는 게 가장 좋긴 한데 장기간 보관하고 있으면 굳어버리는 습성이 있거든요. 소금이란 것이 습기를 많이 빨아들이는 그 특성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근데 저희 죽염 같은 경우는 다른 죽염보다 훨씬 더 굳는 속도가 현저히 낮더라고요. 그래서 좀 오랫동안 보관을 해도 가루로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 보관은 특별하게 아주 신경을 안 써도 되는데 아무래도 신선한 곳에 두는 것이 오래 가더라고요. 처음에는 이제 우리 집안의 남자들이 좀 위가 좀 많이 안 좋았어요. 소화도 못하고, 아버지가 저 어렸을 때 위를 한 삼분의 일을 절제를 해야지 살 수 있다고 이렇게 병원에서 이렇게 진단이 나와가지고 아버지가 이제 알아보시다가 집안 어르신 한 분이 우담죽염을 만들고 계셨어요. 그래서 한번 드셨는데 이제 괜찮아져가지고 통증이 사라지더래요. 그래서 이제 한 번 더 갔는데 좀 너무 귀한 거라 못 주겠다고. 그래서 이제 어머니가 직접 가서 가지고 배우신 거죠. 이제 어머니가 직접 만드신 걸 아버지가 드셨는데 위가 다 나으신 거죠. 이제 제가 칠 년 전에 대장암을 판정을 받았어요. 서울대병원을 갔는데 이제 수술을 할 거냐 약으로 먹을 거냐 그렇게 하다가 이제 약을 먹고 한번 이제 지켜보자고 판단이 내렸는데 그때 떠오른 게 이제 죽염이 떠오르더라고요. 어머니가 만든 죽염이. 그래서 약을 안 먹고 이제 우담 죽염을 먹었는데 육 개월 뒤에 암이 좀 많이 나았다 그래가지고 일단 저 먹고 저 살려고 이제 어머니한테 배워가지고 이제 만들기 시작한 거죠. 이제 처음에 이제 제가 효과를 본 것은 고등학교 때 이제 위궤양이 좀 심했는데 그 한 일주일 먹고 이렇게 나아가지고 그러고 있다가 이제 대장암에 걸린 뒤에 한 육 개월 정도 먹으니까 이제 암 세포가 사라지고 있다 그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계속 먹고 작년에 완치 판정을 받았죠. 이제 저희 그 죽염이 이제 다른 죽염과 차별점이 첫 번째가 정성이라고 생각됩니다. 대나무에 소금을 넣고 태우기보다도 전통적인 방법에 의해서 찌고 그다음에 태우는 그 과정이다 보니까 일반 죽염보다 한 세 배 정도의 시간이 걸리게 되고, 그다음에 이제 보통적으로 아홉 번까지 구는 죽염하고 비해서 저희가 이제 스물한 번까지 구다 보니까 한 번 생산이 될 때 한 삼 개월 정도의 시간이 이제 소요가 되고, 두 번째가 깨끗하게 만들고 싶어요. 저희가 이제 구고 나왔을 때 재가 되게 많이 붙는데 소금 기둥에 저희는 그 재를 갖다가 전부 다 손으로 일일이 다 수작업으로 다 긁어내고 그러다 보니까 양도 좀 많이 줄어들긴 하지만 대나무 재라든가 이물질들을 없애기 위해서 좀 시간이 그래서 많이 걸리기도 하지만 좀 깨끗하게 만들고 싶고, 제가 이걸 먹고 나왔기 때문에 저희 가족들도 마찬가지고 제 지인들도 안전하게 먹게 하기 위해서 제가 좀 깨끗하게 만드는 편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아무래도 소 쓸개즙이 들어가다 보니까 일반 죽염하고는 좀 많이 차이가 나는 죽염이죠. 이 우담 죽염이 생소하고 가격도 좀 세다 보니까 판매를 해가지고 돈을 번다기보다도 먹고 이제 많이 좋아졌다 아니면 고맙다는 소리 들었을 때가 가장 행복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널리 알려져 가지고 사람들이 이 우담 죽염을 좀 많이 이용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